트레일 블레이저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 앞쪽 맨바 있는 부분인데요. 홀 안쪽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왁스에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 용접 부분 자세히 보면 이렇게 페인트가 조금씩 까져 있습니다. 바깥쪽 한번 보겠습니다. 바깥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페인트는 조금씩 까져 있죠. 나중에 시간이 지나버리면 이곳을 따라서 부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등속 조인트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은 페인트를 칠하지 않고 출고를 합니다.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으면 백 퍼센트 부식이 날 수밖에 없죠. 여기 자세히 보면 염화칼슘이 흘러서 이 안쪽에 머물게 됩니다. 그럼 녹이 나는 곳은 이런 곳이 아니고 이런 곳이죠. 그래서 바닥면 속이나 부품 속 이런 곳은 반드시 녹방지 필요하죠. 트레일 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 언더커버가 없습니다. 그래서 염화칼슘 사용량이 많다라고 생각되면 이쪽 부분 언더코팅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머플러 코팅 모두 했습니다. 머플러 코팅을 해도 부식은 되겠지만 하지 않은 거에 비해서 훨씬 좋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어떤 분들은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차량 관리가 된다라고 말하는데요. 요즘차 하부를 보면 이렇게 전기장치, 센서 굉장히 많습니다. 빗길 주행은 방수가 되어 있어서 별 문제가 없죠. 하지만 이런 곳에 고압 하부 세차를 자주 하다 보면 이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서 전기적인 문제가 언제든지 발생이 될 수밖에 없죠. 여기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 보겠습니다. 지금 방진 매트 시공이 되었는데요. 네 바퀴 모두 방진 매트 시공하고 나서 신슐레이터로 네 바퀴 모두 시공을 합니다. 그럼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과 진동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녹이 잘 나는 곳은 딱 정해져 있죠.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죠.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머무는 곳이죠. 그래서 자동차 녹방지 하고 싶으면 넓은 곳에 두껍게 하는 곳이 아니고요. 이렇게 볼트나 너트, 부싱 부분, 용접 부분, 바닥면 속, 부품 속 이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을 하신 것이 좋습니다. 코팅나라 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주행 중 사고나 부품 교환, 바닥 긁힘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어도 십 년 동안은 무조건 무상 시공되니까요. 코팅나라 보증에 대해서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